계속 나아가십시오. 지금은 작지만 미래에는 거대해질 것임을 의심치 않습니다. 경제복리학입니다. 간만에 미국 주식시장의 분위기가 매우 좋았습니다. 한 주를 마감하면서 미국 주식시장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 미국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고 씨피아이 지표가 월가의 예상치보다 하회하면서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둔화와 함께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기대하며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심리는 십이월 들어서 소폭 개선되었지만 높은 생활비와 고용시장 불안이 겹치며 여전히 낮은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여전히 실물 경제에서는 안 좋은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용 증가세는 둔화했고 실업률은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트럼프가 직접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며 정부의 일자리를 전례 없는 규모로 줄이고 있으며 새로 생긴 일자리의 백 퍼센트는 민간 부문에서 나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을 씨엔엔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미국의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의 일자리 통계를 보면 민간 부문에서는 육십팔만 칠천 개의 일자리가 늘었고 공공부문에서는 십팔만 팔천 개의 일자리가 감소했다는 겁니다. 트럼프의 주장대로 미국의 고용시장이 흘러가고 있다면 국가적으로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 않은가 생각됩니다. 정부의 인력은 감축하면서도 민간 일자리의 창출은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흐름인 거죠. 거기에 더해 인플레이션의 우려도 잠재우는 지표의 발표는 모두가 바라는 추가 금리 인하 기대를 더해주는 요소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물론 셧다운으로 인한 통계에 오류가 있다는 여러 주장들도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미 시장에는 그러한 의견보다는 기존에 나온 의견을 바탕으로 가격에 선반영하는 듯해 보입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자면 최근 일본의 금리 인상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전과 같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의 충격을 시장에서 선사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이미 금리 인상을 할 것이라는 기사가 지속적으로 이전부터 나와 있었기에 그때부터 시장에는 선반영되어 가격이 움직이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더불어 우에다 총리의 발언 중에서 추가 금리가 없을 것임을 시사해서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던 부분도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리해보자면 미국의 실업률이 사 점 육 퍼센트이기에 표면상으로는 좋지 않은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그 속을 들여다보면 건강하게 구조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은 오히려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억지로 국가의 일자리를 만들어내어 실업률을 낮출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통계는 좋지 않더라도 실제 고용시장으로 좋아지게 만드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인 완화의 방향으로 가는지는 아직까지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의 실물 경제가 좋지 않은 것은 분명한 사실이기에 이 부분은 조금 더 두고 봐야만 할 것 같습니다. 일본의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경험했던 이슈이기에 시장에서는 일찌감치 준비를 마쳤었고 이미 시장에서는 그러한 리스크가 선반영되었던 듯 보입니다. 앞으로는 미국의 추가금리 인하 여부, 화폐의 유동 속도가 시장의 향방을 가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늘 말씀드렸듯 이천이십육 년은 좋을 것이라고 개인적인 의견까지 덧붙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경제복리학이었습니다.